저에게는 벌써 5년이나 지난 일이지만 그때의 기억은 아직도 엊그제 있었던 일처럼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이 이야기는 사실 지금으로부터 10년쯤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가 한 친구를 처음 알게 된 건 군대에서였죠. 그 친구는 훈련병 시절 같은 소대원이었고 자대 배치를 받을 때도 같은 부대로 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가까워졌습니다. 소대는 달랐지만 자주 마주치다 보니 말이 통했고 점점 친해졌습니다. 조금 더 알게 되고 나서야 우연이란 게 참 신기하다고 느꼈는데 저와 이 친구는 나이도 같았고 다니는 대학교까지 같았습니다. 이런 공통점들 덕분에 우리는 짧은 시간 안에 친밀해질 수 있었습니다. 휴가도 맞춰서 나가고 저녁도 같은 날에 하게 되었죠. 전역 후에도 우리의 인연은 이어졌습니다. 복학 시기도 비슷했고 둘 다 자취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룸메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군대에서 시작된 인연은 대학 생활로 이어졌고 대학을 졸업한 뒤에는 같은 회사에 입사하면서 더 깊어졌습니다. 형제가 없었던 저에게 이 친구는 정말 형제 같은 존재가 되었죠. 그런데 주변 사람들은 우리 둘이 친하게 지내는 게 참 신기하다는 반응이었어요. 제가 좀 자유로운 영혼이고 계획 없이 되는 대로 사는 스타일이라면 이 친구는 그야말로 철저하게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하나씩 실현해 나가는 스타일이었거든요. 나쁘게 말하면 저는 약간 무책임한 한량 같은 사람이고 이 친구는 공부벌레에 가까운 모범생 타입이랄까요. 하지만 오히려 그 서로 다른 점들이 우리가 친해지는데 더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해요. 각자 부족한 부분을 서로에게서 채울 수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30살이 되던 해 이 친구가 결혼을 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한 집에서 살며 동고동락하던 녀석이 장가를 간다니 정말 가족이 한 명 떠나는 것처럼 허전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때도 결혼 생각은 있었지만 아직 젊음을 더 즐기고 싶다는 마음이 컸어요. 그래서 딱히 진지하게 만나는 사람도 없었고 결혼이라는 걸 그렇게 서두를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죠. 친구는 아내를 선을 통해 만났다고 했는데 저는 그 말을 듣고 조금은 그 친구가 인생 계획에 따라 조건을 따져 결혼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워낙 계획적인 사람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결혼식 날 처음 본 친구 아내의 모습은 제 생각을 단번에 바꿔놓았습니다. 그 모습이 정말 아직도 기억에 남아있을 정도로 아름다웠거든요. 새하얀 웨딩드레스를 입고 나타난 그녀는 마치 동화 속에서 튀어나온 주인공 같았어요. 피부는 눈부실 정도로 하얗고 목에서 어깨로 이어지는 가늘고 길다란 목선은 너무나도 고왔습니다. 선봐서 이렇게 아름다운 사람을 만날 수도 있구나 하고 감탄했어요. 그 순간 친구 녀석이 왜 그렇게 서둘러 결혼을 했는지 바로 이해가 되더라고요. 조건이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에 빠졌던 게 분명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친구의 인생 계획에 대해 새삼 놀라면서도 존경스러운 마음을 품게 되었어요. 그 친구는 자신의 길을 차분히 걸으며 진정으로 중요한 사람을 만나 가족을 이루었으니까요. 지금도 가끔 그날의 기억을 떠올리면 참 묘한 기분이 듭니다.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내가 아직 가보지 못한 길에 대해 생각하게 되기도 하고요. 저는 늘 자유로운 연애를 추구하며 살아왔지만 친구의 아내를 처음 본 날 마음 한편에 묘한 생각이 들었어요. 이 정도로 예쁜 사람이 내 옆에 있다면 더 이상 자유롭게 만날 필요 없이 정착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요. 처음으로 친구처럼 계획대로 사는 게 답답하기보다는 오히려 부럽게 느껴졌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자유롭게 만난 여자가 적어도 수십 명은 되었겠지만 그 모든 여자를 한데 모아도 친구 아내의 미모에 비할 바가 아니었어요. 그래서인지 한때 답답한 동생처럼 여겼던 친구가 이런 아름다운 사람과 결혼했다는 사실이 질투로까지 번지더군요. 이런 제 마음도 우습긴 했지만 인간적인 감정이란 게 그렇잖아요. 친구와 같은 회사에 입사하면서 우리는 여전히 가까웠지만 결혼 후의 친구는 예전과 달라졌습니다. 퇴근 후 늘 함께 술 한잔하던 녀석이 이제는 집에서 기다리는 아내를 핑계로 서둘러 집으로 돌아가곤 했어요. 물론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었죠. 그렇게 잘 빠지고 예쁜 아내가 집에서 기다리고 있다면 누구라도 그러지 않겠어요? 하지만 남겨진 저는 아쉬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쓸쓸하기도 했고요. 술집에서 하루 이틀 만나는 짧은 인연들로 그 허전함을 채워보려 했지만 그런 만남들은 결국 공허함만 더 키울 뿐이었어요. 친구 녀석도 제가 걱정됐는지 한 달에 한두 번은 먼저 불러내 술을 마시곤 했는데 그마저도 급하게 마셔 고주망태가 되어버리기 일쑤였죠. 제가 친구를 집에 데려다 줄 때마다 친구 아내는 남편을 저 지경으로 만들어 보내는 제가 못마땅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 친구가 저를 부르는 횟수도 점점 줄어들었고 함께 보내는 시간은 자연스럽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렇다고 친구를 원망하거나 섭섭해할 수는 없었어요. 그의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아니었고 어차피 회사에서 매일 보니 술 한잔하지 못한다고 친구 관계가 끊어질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던 어느 날 회사 복도에서 친구를 우연히 마주쳤는데 친구가 와이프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전하더군요. 정말 반가운 소식이었고 그 순간 저는 뭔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친구 아내에게 제가 그냥 술 친구가 아니라 진짜로 친구 중에 친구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육아용품을 잔뜩 사서 선물했습니다. 요즘 젊은 부모들이 좋아한다는 유모차며 브랜드 기저귀 가방까지 준비했죠. 친구 아내는 제가 준 선물을 받고 처음으로 저에게 직접 연락을 주더군요. 고맙다는 말이었지만 저는 그저 결혼식 날 그녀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날의 아름다운 모습이 제 기억에 남아 있어서일까요?
전화 너머로 들려오는 그녀의 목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마음 한구석이 간질거리는 기분이 들더군요. 그날 밤 이상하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제 삶이 친구와 다르게 자유를 추구하며 흘러왔지만 친구처럼 정해진 길을 걷는 삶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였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니면 그 아름다웠던 그녀의 모습이 아직도 제 머릿속을 떠돌아서일 수도 있고요. 분명한 건 그날 이후로 제 마음 한구석의 친구와 그의 아내, 그리고 제가 걸어온 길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이 깊게 자리 잡게 되었다는 겁니다. 어느 날 회사 복도에서 친구와 마주쳤는데 녀석이 기쁜 소식을 전하더라고요. 아내에게 허락을 받아서 오랜만에 술 한잔하고 늦게 들어와도 된다는 거였어요. 늦게 들어가도 된다고 하니 저는 속으로 드디어 오늘 밤은 마음껏 마실 수 있겠구나 싶었죠. 그런데 막상 얘기를 들어보니 늦게라는 게 고작 밤 12시까지라더군요. 12시까지 들어간다는 건 12시에 이미 집에 있어야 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장난스럽게 신데렐라도 12시까지 춤은 추다 갔다. 그러니까 우리도 12시까지는 일단 마셔보자 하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친구는 애매하게 분위기 봐서라고 대답했지만 오랜만에 퇴근 후 술 한잔하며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즐거웠어요. 그런데 친구가 술잔을 들고 마시는 속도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평소에도 술을 잘 마시지는 못했지만 이날은 무슨 해방감을 느낀 건지 아니면 정말 오랜만에 술자리가 반가웠던 건지 마치 술이 바닥나기 전에 빨리 비워야 한다는 듯이 엄청난 속도로 술을 들이켰어요. 저는 주량이 꽤 강한 편이라 별로 문제가 없었지만 친구의 속도가 워낙 빨라서 혹시 무슨 고민이라도 있나 싶을 정도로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아마 공감할 겁니다. 누군가가 만취 직전인데 딱 한 잔만 더 마시면 정말 끝장이 날 것 같은 순간 말이에요. 친구는 딱 그 상태였습니다. 제가 봤을 땐 한 잔 더 마시면 자기 이름은커녕 가족 얼굴조차 알아볼 수 없는 상태가 될 것 같았죠. 그런데 친구는 아직 12시가 조금 남았으니 그 시간까지는 채워야 한다며 술잔을 다시 들었습니다. 결국 친구는 혼자서 몸조차 가누지 못할 정도로 만취해버렸고 저는 비틀거리는 친구를 부축하며 집까지 데려다주게 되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서 걱정이 되더라고요. 친구 아내가 평소에도 저를 그리 좋아하지 않는 눈치였는데 이렇게 친구를 만취 상태로 데려다주는 저를 좋게 볼 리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애써 선물까지 사서 관계를 회복하려고 했는데 이번 일로 친구와 술 한잔 하는 것도 이젠 끝이구나 싶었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친구 아내가 문을 열어주었어요. 여전히 배가 크게 부르지는 않았지만 이제 곧 엄마가 될 사람답게 차분한 모습으로 친구를 맞이하더군요. 그런데 솔직히 말하자면 친구 녀석이 또 한 번 부러웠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누군가가 따뜻하게 맞아주는 것도 그랬지만 무엇보다 친구 아내가 여전히 너무 아름다웠어요. 제 기억 속에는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던 그녀의 순백의 모습이 강렬하게 남아 있었는데 지금은 화장기 하나 없이 편안한 잠옷 차림인데도 그렇게 자연스럽고 아름다울 수가 없었어요. 오히려 결혼식 날의 화려한 모습보다 지금 이 순간의 수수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이 더 눈부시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하는 걸 느꼈습니다. 질투도 있었고 부러움도 있었고 어쩌면 미련 같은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동시에 친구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싶다는 마음도 컸습니다. 문을 닫고 돌아서 나오면서 오늘 밤은 친구에게 주어진 시간 중 하나의 작은 해방이었고 저에게는 친구의 삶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친구 녀석을 그녀에게 부축해서 인도해줬는데 이 녀석이 중심을 잃더니 바닥에 그대로 쓰러지고 말더라고요. 이 상황에서 제가 부부의 공간인 침실까지 들어가 친구를 침대에 눕혀줄 수도 없고 어쩔 줄 몰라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녀는 오히려 생긋 웃으면서 그냥 여기에 둬도 돼요. 추우면 알아서 침대로 오겠죠. 라며 태연하게 말하더라고요. 그 말에 당황하기도 했지만 그때 그녀가 친구의 손을 힐끗 보더니 순대는 안 사왔나 보네 하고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무슨 상황인지 바로 눈치챘습니다. 친구가 12시까지 집에 돌아오는 길에 순대를 사오라는 심부름을 받았던 거였어요. 하지만 이 녀석이 만취한 상태로 빈손으로 온 걸 보고 실망한 거겠죠. 제가 또 이런 눈치 하나로 세상 살아온 사람인데 그 정도 상황 파악을 못할 리가 없었죠. 순간 친구가 이대로 혼나면 앞으로 우리 둘이 술 한잔할 시간은 점점 더 줄어들 거라는 생각에 저는 그녀에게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하고 쏜살같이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제가 대신 순대를 가져다주면 친구도 혼나지 않고 저와 친구의 우정도 지킬 수 있을 테니까요. 이리저리 헤매며 순대를 찾던 끝에 아직 불이 켜진 순댓국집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가게 안에 들어가 보니 홀을 정리하던 아주머니 한 분이 계셨는데 제가 들어가자마자 순대 하나만 주세요 하고 외치니 난처한 표정을 짓더라고요. 마침 마감 준비를 하고 계셨던 상황이었나 봅니다. 아주머니는 순대는 이미 삶아놓은 게 없어서 새로 한 사람 먹을 만큼 준비해 드릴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어떻게든 부탁드려야겠다고 생각하며 사정하려던 순간 문득 기막힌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결혼은 안 했지만 지금 제 아내가 임신 중이고 순대가 너무 먹고 싶다고 했다는 핑계를 댄 거예요. 그 말을 듣자마자 가게 안에 아주머니들이 전부 손을 멈추고 저를 쳐다보더군요. 그중 한 아주머니는 저를 보고 아내가 임신했는데 술 마시고 다니는 거야? 정신 좀 차려요. 하고는 잔소리를 하셨지만 결국 주방으로 들어가 순대를 삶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아주머니는 정말 순대 한 줄을 통째로 삶아서 건네주시더니 얼른 가져가서 와이프 먹이고 술은 이제 그만 마셔요. 라며 한마디 더 하셨습니다. 게다가 순대는 다음날 못 파니까 이거 다 가져가요. 하고 덤까지 얹어주셨습니다. 졸지에 저는 친구 아내의 남편이 되어 순대를 얻어온 셈이었죠. 그때 아주머니의 충고가 아직도 잊히지 않아요. 아내가 아이 가진 몸이면 당신이 더 잘 챙겨야지. 술이 문제야라고 하시던 목소리가 귀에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렇게 순대를 듬뿍 사들고 친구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녀는 제가 순대를 가져온 걸 보고 깜짝 놀라면서도 고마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기분이 좋아 보였어요. 덕분에 친구 녀석도 혼나지 않았고 저도 그녀에게 조금이나마 점수를 딴 것 같았죠. 아무튼 그 시간에 정말 순대를 잔뜩 사들고 친구 집으로 당당히 귀환했으니 그녀도 많이 놀라더라고요. 아무튼 덕분에 친구 녀석과의 우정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친구의 아이가 태어나기 전까지는 말이죠. 아이가 태어나고 나니 친구 아내는 오히려 저와 친구가 술을 자주 마실 수 있도록 배려해주는 모습을 보였어요. 남편이 스트레스를 풀고 기분 좋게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이겠죠. 저도 조심한다고는 했지만 얼마 전 친구가 또다시 만취해 몸을 가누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비틀거리는 친구를 부축해 그의 집 현관으로 데려갔어요. 벨이 울리자 문이 열렸고 그녀가 모습을 드러냈어요. 순간 눈앞에 펼쳐진 그녀의 모습은 평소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얇고 부드러운 실크 원피스는 몸에 꼭 맞아 그녀의 선명한 곡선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었어요. 옷자락은 살짝 비쳐서 어깨와 쇄골의 선이 은은하게 드러났고 길게 뻗은 다리의 매끈한 선은 시선을 뗄 수 없게 만들었죠. 그런 모습에 더해 그녀의 머리카락은 느슨하게 흘러내려 자연스러운 섹시함을 풍기고 있었고 문틈새로 퍼지는 은은한 향기가 공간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 향기는 가볍지만 강렬했고 그녀의 존재감을 더욱 부각시키는 것 같았어요. 그녀는 천천히 미소를 지으며 고맙다는 말과 함께 나를 바라봤어요. 그 눈빛에는 평소에 밝고 단정한 느낌 대신 어딘가 나른하고 유혹적인 기운이 담겨 있었어요. 그 순간 공기가 달라진 것처럼 느껴졌고 어딘가 낯선 긴장감이 온몸을 감싸더군요. 친구를 현관에 눕혀놓고 서 있었지만 머릿속은 이미 복잡하게 얽히기 시작했어요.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주변의 모든 감각이 날카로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전에 제가 챙겨줬던 순대 이야기를 꺼냈어요. 남편은 이미 까맣게 잊어버렸지만 자신은 그걸 기억하고 있었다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죠. 그런데 그 말투가 묘하게 느껴졌습니다. 평소에 밝고 단정한 모습과는 달리 어딘가 낮게 깔린 목소리와 느긋한 태도의 낯선 분위기가 풍겼어요. 마치 무언가를 암시하는 것처럼 들리더군요. 그녀는 이어 저를 집 안으로 들이며 냉수 한 잔만 마시고 가라며 권했어요. 거절하기 애매해서 집 안으로 들어가게 됐고 식탁을 사이에 두고 마주 앉았습니다. 처음엔 그녀와 마주 앉아있는 것조차 어색했어요. 그녀의 느슨한 옷차림이 시야를 자꾸만 붙잡았고 시선을 어디에 둬야 할지 몰라 눈길이 떠돌았죠. 그런 제 불편함을 느낀 듯 그녀는 아무렇지 않은 태도로 여유롭게 앉아 있었고 그 모습이 오히려 더 신경 쓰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그녀는 평소와 달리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일상에서 느끼는 답답함과 남편에 대한 아쉬움을 조심스레 꺼냈죠. 남편이 저와 술을 마시고 나서 그렇게 신나게 취해서 오는 모습을 보면 신기하다고 했어요. 그런 말을 들으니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단순히 궁금해서 꺼낸 이야기가 아닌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녀의 말에는 어딘가 무게감이 실려 있었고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선 뉘앙스가 묻어 있었습니다. 현관에서는 친구의 코를 고는 소리가 들려왔지만 그녀는 신경 쓰지 않는 듯 보였어요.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이 더 중요하다는 듯한 태도였죠. 그녀의 시선은 느릿하면서도 그윽하게 쳐다보았고 방 안의 공기는 점점 더 무겁게 가라앉는 것 같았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어요. 그녀의 눈빛과 몸짓은 명확한 경계를 허물고 있었고 그녀의 말은 더 깊은 곳으로 이끌고 있었죠. 순간적으로 머릿속은 복잡해졌지만 방 안의 긴장감은 그런 이성을 무디게 만들 만큼 강렬했습니다. 그녀는 의도적으로 한 걸음씩 다가오는 것 같았고 저는 뒤로 물러서고 싶은 마음과 그 자리에 고스란히 남고 싶은 마음이 교차했어요. 그녀와의 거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고 그녀의 손길과 기척이 내리누르듯 제 모든 감각을 자극했습니다. 결국 그날 밤 현관에서 들려오는 친구의 깊은 잠소리를 뒤로 한 채 방 안으로 들어왔죠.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았고 더 이상은 이끌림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녀를 감싸 안으며 격렬하게 키스를 했습니다. 그녀도 제가 그리웠던 탓인지 더 애원하듯이 저를 감싸 안았죠. 그 밤은 우리 둘만의 시간이었고 그 누구의 방해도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저의 손길이 그녀의 몸을 따라 움직일 때마다 그녀 안에서 억눌려 있던 감정들이 솟구쳐 올랐죠. 우리는 서로에게 깊이 빠져들었고 방 안의 열기는 한층 뜨거워졌습니다. 그녀의 볼륨감 있고 봉긋하게 솟은 슴가는 나를 미치도록 자극했고 이성의 끈을 놓아버린 저는 깊숙이 사랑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를 만족시키기 위해 이리저리 다양한 자세로 바꿔가며 격렬하게 움직인 끝에 그녀는 오선생을 느끼며 참고 있는 소리를 내뱉더라고요. 그렇게 우리는 서로를 느끼며 몰입했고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뜨거운 비밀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와의 이 밤은 평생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뜨거운 시간을 보내고 난 후 현관에 쓰러져 있는 친구를 피해 도망 나오듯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머릿속은 복잡했어요. 내가 그녀와 선을 넘었다는 사실이 스스로를 짓눌렀고 그녀와 친구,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한 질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이 관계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나는 이미 통제할 수 없는 곳으로 빠져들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었죠. 그날 이후에도 저는 친구와 술을 마실 때마다 그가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마시게 하고 친구 집까지 데려다 줄 핑계를 만들곤 했어요. 그녀는 매력적으로 웃으며 냉수 한 잔만 마시고 가라고 했고 저는 그 말을 빌미로 집 안으로 들어가곤 했습니다. 그렇게 친구가 깊이 잠든 사이 그녀와 저는 점점 금기의 경계를 넘어섰고 처음 그때처럼 둘만의 뜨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사실 처음이 어렵지 이후에는 점점 더 과감해졌고 죄책감보다는 그녀에 대한 육체적 만남에 더 끌리더군요. 이런 관계가 이제는 멈출 수 없는 지점까지 와버린 것 같았습니다. 가끔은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녀가 친구가 아니라 저를 만났다면 어땠을까? 그녀와 결혼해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지만 이 모든 건 현실이 아닌 허황된 상상이었어요. 그녀는 친구의 아내였고 저는 친구를 속이고 있는 상황이었죠. 아직 그녀와의 관계는 끝나지 않았어요. 친구를 속이며 이렇게 계속 갈 수는 없을 거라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포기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녀와 이 관계를 어떻게 끝맺어야 할지에 대한 답은 여전히 찾을 수 없었습니다. 친구에게 그녀를 양보해 달라고 말해보고 싶지만 그 이야기가 나올 순간을 생각하면 두려움이 앞서더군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